얼굴 좋아 보이네.
연수원 동기네. 나하고 사이는 어땠어?
당연히 나빴죠.
그럭저럭.
그래, 인간이라면 스스로 괴로워할 텐데 나까지 보탤 건 없지.
저 검사님, 정혜령 씨 사건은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?
좀 이따 청에 들어가서 면회하기로 했어.
제가 같이 가봐도 될까요? 만나줄지는 모르겠지만.
시간이 되나?
여기서 퇴근해. 가지? 그럼.
여기 514호 법정 어디로 가야 됩니까?
잠시만요, 할머니. 저 먼저 올라가세요. 4번 출입구로 가시면 됩니다.
3번 출입구는 봤는데 도대체 출입구가 왜 이렇게 많은지.
여기 많이 헷갈리시죠? 할머니 제가 모셔드릴게요. 짐을 주세요.
아, 이거 무거운데.
아유, 괜찮습니다. 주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되게 무겁네요.
김석주가 왜 이렇게 관대해? 인턴이 다른 사건에 신경 쓰는 거 용납 못할 텐데. 더구나 정혜령 사건이면.
정혜령 씨가 왜 살인을 했는지 궁금해하세요.
그렇게라도 죄책감을 덜고 싶은 건가?
할머니 여기서 엘리베이터 타시고요. 4층에서 내리셔서 한 층은 걸어 올라가시면 돼요. 가실 수 있으시겠어요?
저 글자는 읽을 줄 압니다.
네. 아, 엘리베이터 왔습니다, 할머니.
고맙습니다.
조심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재판 나오셨어요?
아니요, 끝나고 돌아가는 길이에요. 법원에 계셨어요?
우린 달란 대로 다 줬어, 그 비싼 수임료.
감사합니다.
우리 형님 못 나오면 그때 어떻게 책임질 건데?
변호사는 죄가 있는데도 무죄방면 시켜주는 사람이 아닙니다.
그럼 변호사가 뭐 하는 건데 이 난리를 치고 우리 형님 못 나오면?
죄가 있다면 합당한 죄가를 치르면 될 것이고 죄가 없다면 풀려날 겁니다. 그럼 전 이만.
그 돈이 적어! 그 돈 챙기고 그딴 소리 나도 하겠다!
저 너무 건방진데 형님.
전 그럼 이만 가볼게요.
네, 그럼.
김석주 어디 아파?
네, 조금 아파요.